자, 오늘은, 자, 레전드 오브 레슬메니아. 레전드 오브 레슬메니아를 준비했습니다. 다, 캐릭터 다볼라면은노얄럼을 해야죠. 자, 30인하고, 저는 캐릭터를 정해져 놨어요. 한국 펌프맨 다 있네. 어우, 다 있어, 다 있어. 어우, 다 있네? 자, 한번 봅시다. 리플레어도 있고, 미스터 퍼펙트... 아, 있네요. 자, 시작 한번 해봅시다. 저는 뭐... 이... 80년대를 좀 후반에 봤던 월티미어리어월티미어리어를 하겠습니다. 무0년대 우승은 해야지. 자, 시작 한번 해봅시다. 30인 다 나와요. 자, 봅시다! 이게 플레이테이션 3에요. 플레이테이션 3에요. 오 스톤콜드도 있네? <레이셜리> 이왕, 레슬링 게임 할 거면, 캐릭터 하나보다, 여자, 지금 현 여자 레슬링. And 500파운드요코르500 헥토르 헥토르 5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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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헥토르 헥토르 5로0 헥토르 자토르5 0년대라고생각합시0 이게 3단 높에서 떨어지면은 탈락이에요. 아, 아, 마지막 남은 캐릭터가 음. 자, 파, 쓰리, 투리, 투리, 원 내가 잘 모르는 캐릭터야. 아, 모르는 사람오 잠깐만! 오 잠깐만, 나간다, 나간다. 둘, 둘이 돼, 버야 둘이 내버려. 루알란드의 묘미죠. 버티는 자와 나가는 자, 상단도프로 떨어지면 은 이게 탈락이에요. 자, 해머리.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스네이크라고 이런부기는 부분이 나왔네요. 밴들고 나오면딱 좋은데, 자, 해머리! 4마리. 아, 뒤에도 레몬. 어, 어, 나갔다. 레몬에, 아, 레몬에. 아, 아, 때리면 될것 같은데, 저거. 보기만 하면 자, 7. 7, 0 4, 4, 3, 2, 1. 제로. 깨비 디비아스 밀레엄 달라맨이 왔네요 우리들의 영원한 가격. 예전에 스톤콜드랑 같이 나왔을 때 생각나네, 매니저로. 아나 어, 나왔다! 육군장 나왔어! 아, 탈락했네요. 한 시간 넘게 버텨야 되는데, 이번엔, 이거는 게임이라, 금방금방 금방 하네요. 오! 큰 기술, 목재공식 하는 기술은 안 나오는데. 어어 잠깐만 탈락한 스페인 캐릭터가 없어아어 테디비아시 그 아들이 WWE에 데뷔를 했는데 요즘은 안 나오네요 유망주였네 노드 어, 워리어 애너 아, 포크도 <laughs> 나오겠죠 잠깐만 나오자마자 <드시프트> 오, okay, okay, okay. 잠깐만 나오자마자 아, 밀리언 달러맨 아저씨가, 실제로 아저씨가 실제로는 되게 착하대요. 텔리디비아씨 아저씨가 실제로는 환경이 퐁크 턱크 퐁크 턱크맨인더포트는 챔피언을 오래 지낸 선수죠. 뭐야, 이거? <목소리> 나는 아직 안 나와. 홍보보면은 <목소리> 또, 그... 스톤콜트 스킨 나왔네요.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에머리, 에머리. 어우, 뭐 스킨. 흙보여어 나갔네? 이것도 설마 테디 테비, 테디어3명 남았네. 이디언 아저씨가 나왔어. <laughs> 옛날 생각 <laughs> 나는데 90년대 캐릭터 나오니까 HBK, 아드워크헤드, <laughs> 션마이크어 머리가 많다. 역마이크스는긴 어, 머리가 잘어울리는 거야. <laughs> 9 0년대 주로 이제 나오는 선수들이죠 80년대도 이제 활동을 했는데 80년대, 90년대를 이렇게 해서 나왔 선수들도 다 왔어요 이얄럼블이라는게 이게 선수가 등장하잖아요 인지도에 따라서 환호가 뜨리더라고요 어? 이게, 어, 트트 어, 오스틴이? 로얄 럼블 한두번 우승했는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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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알긴 아는데, <놀람> 지금, 지금 뭐지 이게? 이게 지금 정경 로얄 럼블인가? 자, 여기서 우승하면 네, 다음 네슬매니아의 메인 이벤트에 참가를 하죠. athlete oh, would have been done. well, i'm not sure a lesser athlete would be competing in the wwe. i get your trip. and he's still in there. it's the bulldog. the crowd's on their feet for me. and i'm sure there's more than a few female voices. boy, these superstars have impressed the heck out of me here tonight. they're solid, man. we're seeing a great one unfold. 악역, 악역 약체 캐릭 아니었나근 캐릭터는 잘 잡았어, 황크 턴크, 턴크맨이. 자, 얼마 안 남았네요, 남은 점수 오우, 애니멀. 애니멀 잘한다. 내보냈어. 야, 우리 슈퍼스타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기를 펼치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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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건들도 그 하나 아저씨 아니었나? 어렸을 때 자, WWF 시절 때 활동했던 그 아저씨들이에요. 그 젊은 시절이 이렇게 나와는데 지금은 60대, 70대 다 됐죠. 뭐 나이가 적으면 좋겠는데. 헌터? 이거, 이거는 삼치형 3치, 아닌가? 트랜프라이치 이때는 기믹이 영국 기믹인 것 같은데 유럽 기믹인 것 같은데 패드리 한번 써줘 설마 첫 데뷔에 아마 얼티미어리어한테 손삭당한 분이 하나 손닥 당했죠. 자료는 인터넷에 있습니다. 트리페히치 데뷔가 좀 아무래요. 얼티미어리어한테 헤딩 어, 기리를 어, 어, 초반에 성공을 했는데 하이니? 하이니 공을 볼수 있네. 초반에 이제 성공을 켰는데 어, 바로 일어나갖고 얼티미어리어가 바로 이제 퓨니셔를 이제 장려하고서 바로 이제 순삭당한 데뷔전을 열었던 <laughs> 우리 크리프 레이시죠. 이때는 약간 말랐을 거예요, 아마 지금보다 더 말랐을 때, 젊었을 때니다 헐크맨이야, 헐크건 18번으로 나오네요. 아, 자 이제 이제 미국이 선제. 트리플 치가 약했을 당시라 트리플 치가 가장 이제 핫했던 게 이제 9 0년대 후반? 후반에 많이 좀 이제 지각을 낳고 그죠 와, 토건 아시씨 라우디 파이퍼 라우디 라우디 파이퍼 오, 진짜 부인이죠, 이분도 라우디 파이퍼 이 이제 어? 헌터 나갔어 헌로헌로헌로 나갔네 트리플 이치어몸 좋다 라우디 파이퍼 러디 파이터라고해 포크 어, 음. 나왔네요 러더월 애니멀 포크 애니멀이 없는데 5건팔 호흡. 풀라 호흡. 이변이 좀 많이 좀 통출하네요? 자, 유로피어 어, 어퍼컷도 먹이고, 함몬? 저쪽은 또 이제... 빨머리머리 어, <목소리> 예. 서장 나오겠죠? 이 정도 면머리 <목소리> <자>, <목소리> 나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반죽할수 있나? 마지막 내가 우승할 거야. 난 원래 치사하니까. 어, 더 락이 나왔네요. 피프스 챔피언. 더 락. 너락이 이제 머리가 이런 건 브렌다르가 이제 브렌다르가 트레이드 마켓 에 나온 이때가 전성기예요. 브렌다르 oh, 킬러고 초반에는 살이 좀좀 좀 많았는데 머리 이제 막위로 더락 최고의 모습이 좀 그래. 야 블렌다르 나왔네요. 히트네. 레다트 어우.. 테크닉은 진짜 브레다트 우리 만났는데 서로가 싸우네? 이 동생인 오웬하트가 레플링하다가 브리의 사고로 안타깝게 됐죠 와리 플레이어 멋있다 지금은 나이가 많으셔서 딸인 샬롯 플레이어가 많이 좀 이제 슈인을 하고 있죠. 우 i 한슈전자 win t h i 가많이이 w 요 자식은 또 많이 있도 w w c w s 슈인이 win this. 슈인도 win this. 슈인도 win 인 리플레이 역시 버티어. 몇회로얄넘버인가 하여튼간 리플레이어가 2번으로 나와가고 우승한 기억이 있는데 마지막에 d 디비 c 스남겨 s 고시디비셔스 CD 해 i c i o u s Nagaku, Hulkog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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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무슨 경력이 있습니다. o 설 oh, 서서! The nature boy is gone! And he's still in this! That's not the only one. Oh my! That was a w e s o e And the u m a n presence! Oh, Sting r h o s e a 요즘에 아들이 많이 좀 활약을 하죠. 버스틴 로즈 주... 나왔는데 활약을 해야죠? 도더스트가 또 아들이잖아요. 도더스고 이제 코디로즈. 코디로즈. 코디로즈가 오. 요즘에 많이 좀 몸도 막 도와주고 몸관리를 열심히 잘하나봐요. 네슬러로서 이제 기량도 항상 했고, 그리고 그... 하나 더 뚫어도 활동이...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이거 차... 어우, 뭐야? 너랑 얼굴... 충혈이 나오는데 근데 내 켜리가 언제 나와? 야, 좀 하나씩 시켜봐! 내가 나중엔 탈락 야야, 내, 어, 홍케 나갔다! 탈락. 이노엘레몰 매치가 어렸을 때 진짜 재밌게 봤어요. 모든 슈퍼스타들을 다볼수 있으니까 어떻게든 죠 스플릿 합세하고 저기 활동을 해서. t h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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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 반경만 할거같은데 지금 좀매 달리네? 아, 저락 나간다. w h a 라 이게 각본이 아닙니다. 이거 게임입니다. Now,

야야 카메라 카메라. He's <목소리> <Okay, 목소리> 네, 와, 근데 월이 진짜 멋있다. 이런거 나오지마! 내, 내 머리 샥 나갔다 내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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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거 뜨는건 아니야 이런거 뜨는거 아니야 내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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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승해야 돼 이번엔 Did you hear that? Okay. He's putting those educated feet to good use. His opponent t e l e g r a p h that one. Can you believe he s actually watching this? Yeah, yeah, these yeah, yeah, yeah. You got any idea? You got any idea? t h What a nasty elbow. 이제 방향키에 따라서 이게 이제 방향키에 따라서 이제 기술이 나가니까 내보내야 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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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우승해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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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가라 이렇게 내보내는 수밖에 없나봐요 기술을 모르겠네 야야야야야 니가 우승하면 안되지 안 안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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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잠깐만! 아이고나! ᄒ 졌다. <laughs> 자, 이런 게임이 있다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는 거죠. 네슬메니아 잘 가. 아, 기술이... WWE 있다. 헷갈려. 네슬메니아로 가겠네요. 아쉽다. 30인의 슈퍼스타를 봐서 다행이네요. 자, 여기서. 자, 오늘은 레전드 오브 레슬메니아를 끝냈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